안녕하십니까, 플랜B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제가 댓글 중에 구독자분께서 라면 끓여 먹는 도구, tool, kitchen art 그거 소개시켜달라 그래서 영상 찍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라면을 끓여 먹어야 되는데 제가 알리에서 주문한 제품이 왔어요. 요겁니다. 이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릴 수 없는 게 뭐냐면 구매한 지가 약 20년 전입니다. 물 1리터를 끓일 수 있고요. 이동식 부탄 연소기라고 돼 있어요. 휴대용 커피포트. 이게 처음에 나왔을 때 제 생각인데 제가 4만원인가 5만원인가 주고 산 것 같아요. 20년 전에 4만원이면 싼 게 아니죠. 간단합니다. 보시면 가스 연결구가 있고요. 점화구 고장났어요. 그래서 제가 라이터를 들고 다니는데요. 이게 제 생각인데, 이거 제 추측입니다. 코베아 알파포트인가? 그거 원조가 아닌가 싶어요, 이게. 네, 이렇게 조립해서 물 넣고 점화해서 끓이면 되는 겁니다. 가스, 가스, 가스. 보시면은 여기도 깨졌고 좀 흔들거리고 지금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여기 이쪽에 이물질도 많이 끼고 그래요. 이게 원래 벌어지면 안 되는 건데요. 열팽창 계수를 잘못 측정했는지 깨졌습니다. 계속 쓰다가 저기 구독자님이 이거 소개시켜 달라 그래서 이거를 소개시켜 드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좋은 제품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고민하다가 질렀습니다. 이 제품입니다. 지금 이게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온 지 지금 1시간 됐어요. 배송비까지 5만 몇천 원 한 것 같습니다. 이게 아류작이 되게 많아요. 시리즈도 많고 이게 휴대가 간편하고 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 열 전도율도 좋기 때문에 굉장히 인기가 많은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저도 지금 시리즈가 여러 개가 있는데 이걸 지른 이유는 뭐냐면 가격이 일단 저렴합니다. APG 아웃도어 되어 있고요. 패키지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오픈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가볍고요. 무게는 한 200g 될라나? 자, 구성품을 꺼내 보겠습니다. 가스 받침대, 딱공, 버너가 들어가 있고 메인 보틀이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0.75리터 되어 있고요. 이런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알루미늄으로 제작되어 있고요. 열 전도율을 높이기 위해서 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느낌 좋은데요? 저는 이거 말고도 버너가 있습니다. 대부분 마찬가지시죠 뭐. 이거 같은 경우는 딱 제가 낚시 갈 때 어떨 때 쓰냐면은 한 방에 들어갈 때가 있어요. 좀 먼데 200m, 300m 가는데 다시 나오기 싫을 때, 대부분 그렇지 않습니까? 막 빵 쪼가리를 뭐 드시거나 뭐 이러신 분들도 많은데, 이제 요거는 라면을 끓여 먹거나 아니면 요즘에 뭐 인스턴트 잘 나와요. 육개장 같은 거, 그런 거 데펴 드실 때 저는 굉장히 요긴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핀이 있습니다. 핀이 있어서 집어넣고 이렇게 잠그면 안 빠집니다. 이렇게 살짝 풀면 빠지고요. 이렇게 되고요. 간단하죠? 그 다음에 뚜껑이 있고 물을 넣고 이제 라면을 끓여 먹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요것도 좀 뚜껑으로 알고 있거든요. 제가 이거를 산 결정적인 이유 첫 번째, 짜잔! 요거 같은 경우는 좀 좁아요. 이게 좁아서 라면을 먹는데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깊은 거는 라면 빼 먹는다든지 아니면은 음식을 꺼내 먹기가 약간 불편해요. 그래서 다이소 가서 전 이걸 샀거든요. 냉면 그릇. 그래갖고 여기다가 이제 라면, 저는 양반집 자손이에요. 하여튼 저희가 몇 대손 되진 않는데 양반이래요. 저 호적 세탁 한번 하신 것 같고요. 여기다 이제 부어서 라면을 먹는데 이것도 갖고 다니기가 불편하잖아요, 사실은. 이거 라면을 뭐 덜어서 드셔도 되고요. 뭐 음식을 덜어서 같이 이렇게 소분해서 드실 때 아주 요긴할 것 같아요. 지금 뭐가 아쉽냐면 커피 한 잔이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이거 닦아서 또 다시 끓여서 드시면 되는데 저는 또 양반집 자손이라서 또 그런 거 격식을 또 굉장히 중시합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커피를 한번 끓여 먹어볼 수 있을까 이런 머리를 한번 굴려봤어요. 그래서 한번 커피도 한번 끓여 먹어보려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면 뭐 아시겠죠? 이렇게 하시면 잘 안 들어가는데요. 이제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laughs> 커피를 끓여 먹을까 이런 또 잔머리를 굴려봤습니다. 뚜껑은요? 얘 맞네. 얘 맞고요. 얘도 맞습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저희가 이것만 쓰는 게 아니잖아요. 저희 집사람님이 소중히 여기는 소품을 가져나와 봤습니다. 요렇게 요런 것까지 요렇게 끓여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샀는데 0.75리터 상당히 불안합니다. 라면 하나 끓여질까 말까 지금 고민이 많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깜짝이야. 어휴, 집사람님이랑 지금 애들이랑 지금 서울 구경 갔거든요. 지금 들어오면 큰일 납니다. 지금 또 개판 쳐놔가지고. 요게 좀 빡빡하네요. 요게 제가 처음이라 그런 것 수도 있고요. 이게 좀 빡빡한 게 안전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이게 너무 이게 자빠지지 말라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럼 불을 한번 파이어 한번 해볼까요? 또 이 부분을 자세히 보여드리면 이렇게 잘 만들어요. 옛날에 그런 약간 저희가 웃었던 그런 허접함이 아닌 것 같아요. 지금 퀼이 뭐 사실 뭐 코베아는 뭐 중국에서 안 만들겠습니까? 예, 파이어 이 정도 되고요. 자, 여기서 끝나면 플랜 B가 아니죠. 라면 한번 끓여 먹어 보겠습니다. 이게 좋은 게 제가 볼 땐 그래요. 이 눈금이 있어서 지금 0.5 약간 적게 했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라면물을 잘 못 맞추잖아요. 그럴 때 요긴하게 쓰일 것 같습니다. 자, 드디어 이제 라이터가 없어서 밥을 굽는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꺼지네. 아, 너무 강풍에는 견디질 못할 것 같아요. 요거는 서비스로 준 건데 저희는 한국 사람들 이거 잘 안 쓰죠? 버려버리려고요. 자, 시간 한번 재볼까요? <laughs> 할 건 다 해야지. 아, 제가 사실 이 영상 찍는 이유는 집사람도 없는데 먹을 것도 없고 배가 고파서 찍고 있습니다. 네, 뭐 한 1분 잡고요. 아, 배고파. 라면을 가져오겠습니다. 어? 물 550! 아, 끓어요 벌써. 정지하는데 500 넣었거든요? 아, 제작사에서 550을 넣으라고 하니까 플랜비 550 넣습니다. 이게 좋은데요? 묶음이 있어서. 아, 배고파. 야, 너, 해. 강해요. 막 끓어 넘쳐요. 야, 그만해. 그만해. 아, 얘네들이요, 이 용기가 과학 설계가 돼 있어서 그런지 금방 끓어요. 아, 배고파. 라면에 계란 있나? 계란 하나 넣어야지. 아, 집사람이 없을 때 계란 넣습니다. 집사람이 계란을 안 좋아해요. 그래서 잘 못 먹습니다. 근데 오늘 같은 날은 제 세상이잖아요. 혼자 놔두고 가면 무슨 일을 벌이는지 영상을 보면 알게 되겠죠. 야, 라면이 딱 하나짜리 같아요. 두 개는 안 되네. 큰일 날 뻔했네. 이것도 이제 두 번은 부러뜨려야 될 것 같아요. 넘치는데? 아, 뜨거워. 야, 이거 하나도 거시기한데? 물을 많이 넣어서 그러나? 아, 맛있겠다. 굉장히 강해요, 불이. 쬐깐해도. 야, 이런 유튜브도 없습니다. 계란! 그렇지. 딱 1인용이네요, 딱. 새거 사자마자 더러워졌네. 제가 굉장히 청결을 중시하기 때문에 좀 이해를 해 주십시오. 아, 물이 좀 많다. 저는 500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와, 완벽하다, 완벽해. 솔직히 이거 안 씁니다. 이거 쓰면 더러워져 가지고 또 청소하기 싫어서 땡겨버리고 안 쓸 것 같아요. 아우, 좀 먹자. 소주 한 잔 먹을까? 바로 이겁니다. 잠깐만, 끓일 때 어떻게 끓이지? 조립이 안 되는데. 자본주의 맛이에요. 아, 맛있다. 집사람은 아웃백 가서 애들이랑 스테이크 쏜다 그러던데 저는 라면을 계란 탁 끝내주죠. 아우, <laughs> 설거지를 좀 덜 했더니 코팅 냄새 나는 것 같아요.
제가 솔직히 이거 안 찍으려고 그랬거든요. 왜냐면 이 찍는 게 되게 힘들어요. 카메라 세팅도 그렇고 집사람 눈치도 봐야 되고 아무튼 복잡한데 오늘 잘 됐어요. 배도 고프고. 노지 같으면 밥 말아 먹으면 완전 클리어 돼요. 하나도 안 남아요. 자, 그러면 저희는 문화인이지 않습니까? 저는 청결을 굉장히 중시합니다. 제가 자꾸 강조하는데 양반집 자손이라서 호적이 급조된 느낌이 듭니다. 노지 가면 한 장으로 클리어하고, 네? 다 그렇잖아요. 저희 뭐 여기서 결벽증 있는 분들은 물로 한번 헹구죠. 한번 헹구겠습니다. 제가 결벽증 있거든요. 네. 네. 아, 커피. 와, 진짜 머리 나빠. 문제는 얼마나 넣어야 되냐. 대충 요만큼? 요만큼. 전 물 좀 많이 넣거든요. 전 아메리칸 스타일이니까 아시죠? 어허, 야, 야, 야. 돌려서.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잘 산 것 같아요. 딱 혼자. 예, 크면 불편하잖아요. 또 아까 보셨잖아요. 요 파우치 안에 다 들어간다는 게 너무 좋아요. 요만한 데다가. 거기다가 아주 조그만 가스, 이거 말고 반터리만한 거 있지 않습니까? 갖고 다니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격식을 차리니까 또 이렇게. 이럴 때 양반이 안 좋아요. 우리가 아무리 노지라 그러지만 커피 한 잔은 해줘야 안 되겠습니까? 야, 제가 생각한 거 딱 맞아. 완벽히 맞아 떨어져요. 네, 벌써 끓어 제끼기 시작합니다. 아, 에반데. 이거 물 많이 들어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 이거. 이럴 때는 걱정하실 게 하나도 없는 게 하나를 더 넣으면 돼요. 야, 이게 삶의 지혜. 한 뚝배기 하실래예? 아, 해봐. 하나 더 넣어. 아, 조금만 넣어야 되는구나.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뭐 어려울 것 같아. 아, 원래 두 개 먹으려고 좀 물 많이 넣었습니다. 우와. 아, 마음에 들어요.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요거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요. 무료 배송인데 지금 환율이 올라갖고 한 5만, 6, 5만 몇천 원 하는 것 같아요. 저처럼 이제 혼자 다니시는 분, 독조를 즐기시는 분, 그 다음에 아, 나는 이걸로 뭐라도 끓여 먹고 싶다 이러신 분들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용량이 0.75리터입니다. 그래서 딱 라면 하나 끓여 먹기 좋고, 라면 퍼먹는 그릇, 그 다음에 커피잔으로도 쓸 수 있는 다용도 캠핑 버너, 낚시 버너 소개 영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삑! 아, 진짜 맛있어요.